자, 오늘 말한 사람은 누구죠? 엘리후라는 사람. 세 친구의 이야기가 끝났고요. 마지막 사람이 이제 엘리후의 말인데, 엘리후는 우리가 삼십이 장을 읽지 않았습니다. 삼십이 장부터 사실 시작돼요. 삼십이 장부터 몇 장까지 이어지냐면은 삼십칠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에, 방해를 받지 않고 계속 이야기한 걸로 본다면은 하나님보다도 많습니다. 예. 하나님 말 많이 안 하니까 사실은요. 하나님이 말하는 것보다도 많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이 이 엘리후라는 사람입니다. 그만큼 이제 지식이 있고 젊고 또 상당히 영리한 사람이에요. 영리하고 이성은 번득이지만은 가슴은 없고, 어, 점잖해요. 내가 보기에는요. 그리고 겸손합니다. 왜냐하면은 좀 똑똑한 애들이 그냥 젊은 놈들이 그냥 중간에 팍팍 끼잖아요. 끼는데 이 친구는 다 듣고 난 다음에 내가 어려서 지금까지는 말을 안 했지만은 제가 보아하니 지금쯤 내가 끼어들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봐서 또 욥을 향해서 뭐라고 그래요? 어르신, 어르신. 우리 개역성경, 오늘 성경을 제가 번역, 개역 표준 새번역하고 개역성경하고 그 다음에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을 많이 비교를 할 텐데요. 개역성경에는 다 반말한 걸로 돼 있는데, 예, 이 엘리후가 욥에게 반말한 걸로 돼 있는데, 그건 좀 우리나라의 정서에 맞지는 않죠. 오히려 이 표준 새번역은 다 존댓말하는 걸로 돼 있어요. 어르신 잘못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예, 이렇게 했는데, 아주 그런 걸 봐서 상당히 그 점잖한, 어, 겸손한 이 청년이 아닌가. 얼마나 어른지를 모르겠습니다. 한 청년쯤 된 것 같아요. 청년쯤 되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이제 나와서 세 친구들에게도 말하고, 욥에게 이야기, 그동안 이야기, 세 친구들한테도 이야기하고, 욥에게도 말했습니다. 그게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얘기합니다. 근데 길길이 다 맞는 말입니다. 아주 샤프하고 젊은이가요, 똑똑합니다. 겸손하기도 하고. 어, 그런데 어, 던졌으면 대답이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말을 던졌으면 대답이 와야 된다고. 자기도 그랬잖아요. 지금. 대답하십시오. 토론할 준비를 하십시오. 아니면 가만히 계세요. 뭐 이렇게요. 지금 삼십이 장부터 읽는데 어디서부터 지금 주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서론이 너무 길어요. 내가 진짜 말하겠어. 진짜 말하면 빨리 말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런데도 삼십이 장도 말 안 하고 삼십삼 장의 제일 끝에 또 이야기 한마디 하는 건데, 그렇게 말을 했으면은 대답이 와야 되는데 대답이 없습니다. 대답이.
욥도 엘리후의 말에 대답을 하지 않고요. 욥도 대답을 하지 않고 세 친구도 대답을 안 하고 심지어 하나님도 대답을 안 해요. 네, 하나님. 그래서 저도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삼십이 장에서 삼십칠 장까지를 단 한 번으로 끝내겠습니다. 딱 멋지게 됐어요. 하나님도 말씀 안 하시는데 제가 뭘 지금 얘기했죠. 네, 한 번으로 끝내서 다음 주에는 삼십팔 장으로 갑니다. 그러면 딱 맞게 끝납니다. 삼십팔 장이면은 사십이 장까지 거의 이제 맞아떨어졌거든요. 자, 그러니까 말이 없으니까, 대답이 없으니까, 상, 듣고 있는 사람들이 대답이 없으니까, 하나님 대답이 없으니까, 심지어 엘리후가 이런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대답, 대답하실 수 있으시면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했다가 또 뭐라고 하냐면, 하실 말씀이 없으시면 조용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예, 빨리 하세요, 하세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니까. 하실 말씀 있으면 또 조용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욥도 대답을 하지 않고 동시에 하나님도 엘리후에게는 말이 없으십니다. 자, 이런 경우 많이 있죠. 여러분 일상에 살면서 대화를 하는 때 상대방이 나한테 하는 말에 길길이 다 맞아요. 길길이 다 맞는데 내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소, 공감이 안 되고 소통이 안 되는 경우 얼마든지 있죠. 예, 다 맞아요, 맞아. 길길이 다 맞아요. 다 맞는데 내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말을 하는 경우. 그럴 때 여러분 뭐라고 그러십니까? 그런, 그런 사람을 향해. 속으로. 겉으로는 안 하겠죠. 속으로. 너 참 잘났다. 그게 잘났다는 이야기입니까? 너 참 잘났다. 너 참 똑똑하구나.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고두심의 버전은 잘났어. 정말 옛날 버전은. 예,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속으로 하겠죠. 이성은 번득이는데, 이성은 번득이는데 소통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럼 엘리후라는 친구를 보겠습니다. 한 번이면 끝납니다. 요 한 번 끝나, 오늘 삼십 분 우리 같이 말씀 나누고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보면 그냥, 그냥 뚫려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한 말 또 한 말. 자, 엘리후가 자기가 이야기를 끼어들어야 하는 이유를 삼십이 장에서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처음 시작할 때 삼십이 장으로 돌아가면은 두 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내가 지금 끼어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욥이 끝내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므로, 내가 옳다 옳다 욥이 주장하니까 세 친구들이 더 이상 욥을 설득하기를 그만두었습니다. 욥을 설득하기를 그만두었다면은 토론에 진 거거든요.
토론에 졌으면은 더 이상 정죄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런데 토론에는 졌으면서 친구들이 욥을 계속 정죄했다는 겁니다. 정죄했다는 게 뭐죠? 마음속으로 그래도 나쁜 놈이야. 그래도 나쁜 놈. 내가 말 못해 잘 못하겠는데 <laughs> 말 못해 토론을 계속 못하겠는데 그래도 나쁜 놈이야. 너는 나쁜 놈이야. 이렇게 정죄. 토론에 졌으면서도 정죄를 계속하고 있다. 그런 내가, 저, 내가 개입해야 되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삼십이 장 일 절, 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설득하는 것을 그만두었지 정죄는 계속되고 있었다. 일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욥이 끝내 자기가 옳다고 주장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더 정확하게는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이 설득에, 설득을 그만두고 승복한 이유를 뭐라고 그랬냐면은 욥이 끝내 자기가 옳다고 주장함으로 더 이상 말하기를 그쳤다 이렇게 됐는데요. 원어는 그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원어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더 정확하게는 욥이 그의 자신의 눈에는 욥이 그의 자신의 눈에는 옳기 때문에 그래요. 옳은 척이 아니에요. 옳은 겁니다. 아, 맞다. 저런 말이 맞다. 근데 그의 눈에는 그렇겠지. 맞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설득 당해버린 겁니다. 이 세 친구는요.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욥이 그의 자신의 눈에는 옳았기 때문에요. 옳았기 때문에. 옳았기 때문에 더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세 친구들이 토론에, 토론을 그친 이유는 결국 욥이 옳기 때문이다. 근데 욥이 옳다는 그의 자신의 눈에는 옳기 때문에. 그런데 정죄는 계속되고 있었다. 그래서 엘리후가 내가 그래서 개입합니다. 첫 번째 이유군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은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의롭게 여겼다는 거예요. 이건 제가 개역성경의 번역이고요. 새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장 이 절. 욥이 이렇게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면서 모든 잘못을 하나님께 돌림으로 화가 나서 개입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새 번역에는 더 좀 자세하게 잘 나와 있죠. 자, 첫째는 친구들이 대답도 못하면서 정죄는 계속하고, 계속하고 있기 때문이고, 둘째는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욱더 의롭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그렇게 두 가지 이유를 대면서 내가 개입합니다. 결국요, 한마디로 말한다면 이 친구들의 이, 이 상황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욥의 친구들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욥은 당신은 틀렸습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라는 이야기예요. 엘리후는 친구들도 틀렸고 욥도 틀렸고 하나님은 옳다 라는 거죠. 욥은 뭡니까? 욥은 나는 옳고 하나님도 옳다. 하나님은 뭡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친구들은 틀렸고 욥은 옳고 하나님도 옳다. 그러나 엘리후는 말이 없으시다.
예. 그러니까 틀린 것도 있고 맞는 것도 있는 거예요. 엘리후는 반반. 친구들이, 욥이 친구들이 틀렸다고 그랬, 아, 엘리후가 친구들이 틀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친구들이 틀렸단 말은 옳습니다. 그런데 욥이 틀렸다. 그 말은 옳지 않다. 하나님 말 안 하시고 이 말이죠. 자, 엘리후는 모든 말이 다 옳지만요. 엘리후 하는 이야기가 지금 너무 길기로 그래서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 정말 아름다운 그 단어들을 선택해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 천지를 창조한 거 이런 거 왜 하나님이 일일이 다 말씀 안 하시냐? 말씀 안 하신 것이냐? 하고 계시는데 네가 모르는 거야. 바람으로 말씀하시고 뭘로 말씀하시고 뭘로 다 하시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표현들이 다 옳아요. 모든 말이 다 옳지만은 그러나 그 말이 욥을 감동시키지 못했고요. 심지어 하나님도 감동시키지 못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나눌 수 있는 게, 나누려고 하는 게 두 가지. 네, 두 가지. 이 두 가지만 가지고요. 이 두 가지 주제만 가지고 여러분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 읽으면 그냥 금방 끝냅니다. 안 끝내. 그래서 한 번 더 끝나는 겁니다. 꼭 마치기 위해서 끝나는 건 아니니까요. 다른 뒷말하지 마세요. 아, 마치기 위해서 그렇게 막 인위적으로 삼십이 장에서 삼십칠 장 끝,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두 가지 주제만 딱 하면 그냥, 그냥 끝내는 거니까요. 예. 욥을 감동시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감동시키지 못한 그 이유가 무엇인가? 첫째요. 엘리후의 잘못이 있습니다. 엘리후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것과 하나님께 한탄하는, 한탄하는 것을 혼동했어요. 예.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 그건 against God이죠. 하나님 대항해서 원망하는 것과 하나님에게 한탄, to God, 하나님에게 한탄을 올려드리는 것은 다른 문제죠. 다른 문제인데 엘리후는 그것을 지금 혼동해서 어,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십삼 절에는 엘리후가 욥의 잘못을 지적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개역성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개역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하신 것을 스스로 진술치 아니하시나니 네가 하나님과 변쟁함은 어찌미뇨? 어려운 단어죠. 변쟁함은 어찌미뇨? 조금 더 쉽게 번역해, 새 번역 쉽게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어른께서는, 이게 더 한국답죠. 뭐, 어른한테 네가 뭐, 안 되잖아요, 이거요. <laughs> 네. 그런데 어른, 어찌하여 어른께서는 하나님께 불평을 대면서 대드시는 겁니까? 하나님께 대드시는 겁니까? 어른께서 하시는 모든 불평에 일일이 대답을 안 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우리 아까 읽었죠. 하나님을 뭐라고 했어요? 원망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대항해서 원망이라고 봤습니다. 엔아이브이 성경. 어찌하여 하나님이 어찌하여 하나님이 인간의 모든 말에 일일이 대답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십니까?
영어 성경에. 자, 욥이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삼십, 어, 몇 장까지 봤습니까? 삼십일 장까지 봤죠. 그동안 욥이 격하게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을 봤죠. 그건 다 사실입니다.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데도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조차 안 하십니다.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더 고통스럽겠죠? 그래서 더욱 격하게 반응했습니다. 마치 주위 사람들이 보기에는, 친구들이나 엘리후가 보기에는 마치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한 것처럼 들렸습니다. 자기는 옳고 욥이 나는 옳고요. 하나님은 그렇지 잘못됐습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한 것처럼 하나님 향해서 대드는 것처럼 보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욥은 그의 한탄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이지 결코 하나님을 대항해서 불평한 것도 아니었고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욱더 의롭다고 한 것도 아닙니다. 엘리후가 오해를 한 거죠. 엘리후의 오해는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항해서 원망하는 것과 하나님에게 기도로 자기의 한탄을 말한 것과를 구분되는 것이다. 둘은 다릅니다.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불신앙과 신앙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은요, 불신앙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불신앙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하나님에게 한탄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뭐에서 나와요? 신앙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불신앙과 신앙의 문제인 겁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욥의 한탄을 불신앙에서 나오는 원망으로 본 것이다 이 말이에요. 전제가 잘못된 거죠. 예, 그래서 말이 없는 거예요. 전제가 잘못되면 무슨 지금 토론이 되겠습니까? 전제가 잘못되면. 그래서 욥도 대답을 안 했고요. 하나님도 엘리후에게 대답을 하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시편을 많이 읽으시죠? 시편이 이제 하나의 시, 크게는 시라는 장르인데 그 안에서도 많이 갈려요. 이게 어떤 종류의 시인지, 어떤 종류의 시인지. 뭐 왕의 대관식 때 올려드리는 기도, 대관식의 기도. 또 안에서도 장르가 다르다 이 말이에요. 감사와 찬송의 시, 많은 종류의 시가 있는데 시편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시가 어떤 시입니까? 고통을 말하는 거죠. 그걸 비탄의 시라 이야기합니다. 비탄, 한탄의 시라. 그게 가장 많이 어, 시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감사와 찬양만 있는 거 아닙니다. 인간이 비참에, 비참함에 처했을 때, 고통당할 때 그의 한탄과 비탄을 하나님께 고하는 시도 너무나 많습니다. 오히려 훨씬 많은 겁니다. 찾아본다면. 이런 표현들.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시편이 많죠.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이게 불신앙에서 나온 것입니까? 하나님 어디에도 안 계신다는 불신앙에서 나온 거냐? 원망이냐고요? 아니잖아요. 어디에 계십니까? 자기 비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지 신앙으로 드리는 것이지 불신앙으로 원망하는 게 아니거든요.
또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런 표현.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게 버렸다는 이야기입니까? 버렸으니까 나쁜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원망하는 겁니까? 아니거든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이게 원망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아니에요. 내가 물도, 물도 없는 광야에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나를 굽어 살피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 내가 부르짖습니다. 이런 종류 어떻게 제가 다 나열을 하겠어요? 이런 종류의 비탄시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불신앙하면서 불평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 그 반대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그의 그들의 고통의 마음을 기도로 알린 것이죠. 이것은 신앙의 행위고요. 진실한 기도라는 거예요. 엘리, 엘리후는 왜 이걸 몰랐을까요? 제가 한번 묵상해봤어요. 엘리후가 왜 이걸 몰랐을까? 엘리후는 젊죠? 젊으면 뭐가 없어요? 경험이 없어요. 무슨 경험이 없어요? 나락으로 떨어졌던 그 경험이 없어요. 산전수전을 겪은 경험이 없다는 거예요. 지혜는 오직 지식에서 나오는 건 아니죠. 네, 이게 있어야 돼요. 막 떨어지고 막 뭐야 담금질이라고 하나? 고통도 당하고 비탄도 해보고 한탄도 해보고 무릎도 꿇어보고 사람에게 무릎도 꿇어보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야 거기서 지혜가 나오는 것이죠. 이성만 번뜩이지 젊어서 고통을 당해보는 그런 마음이 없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엘리후는 고통을 당해본 적이 없는 사람 아직 없다. 그래서 그는 불신앙에서 나오는 하나님 원망과 불신앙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신앙에서 나오는 비탄의 기도, 한탄의 기도를 혼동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통 가운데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고통을 털어놓지 않는 것이, 않는 것은요, 그 불신앙입니다. 불신앙. 겉으로 보기에는 그런 사람들은 참 점잖아 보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점잖아 보입니다. 아, 저렇게 고통을 당하면서 의젓하고 의연하고, 네? 점잖은 것 같고 신앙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불신앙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거칠죠. 지금 욥처럼 친구들처럼 스마트하고 젠틀맨 아니지만 욥은 거칠거든요. 거칠게 하나님께 고통을 아뢰면은 신사답지 못하죠. 어떻게 보면 신사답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같이 보이겠지만은 사실 그것은 신앙의 행위가 아니에요. 때로는요, 비신사적인 사람이 더 영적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일 수가 있다. 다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일 때가 있다. 예. 신사적인 사람치고 더 비영적인 사람도 얼마든지 살 수가 있다.
그래서 거칠게 하나님께 고통을 아뢰는 신사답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같이 보이겠지만 사실은 그것은 더 영적인 행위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비참해지십니까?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거칠게 여러분의 한탄을 하나님에게 기도로 아뢰어 보십시오. 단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뭐냐면은 다 보는 데서 하지 마세요. 욥의 잘못이 바로 여기 있어요. 네, 친구들이 보는 데서 안 했더라면 친구들이 이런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다 보는 데서 하지 마시고요. 어디서 해야 됩니까? 골방에 가세요. 골방에 가서 그렇게 하세요. 다 보는 데서 비탄하게 한탄하면 좀, 좀 그렇잖아요. 골방이 좋다고요. 골방에 가서 한탄하세요. 숨어, 하나님의 속성은 숨어 계세요. 숨어 계신 하나님이 그 고통을 되갚아줄 것이다. 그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요즘 우리 어, 마태복음 랩소디도 나오잖아요. 이번 주에 뭐, 뭐, 뭐가 나왔습니까? 예, 자선, 자선하는 거. 자선하는 거 숨어서 해라. 떠벌지 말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 다음에 표현이 뭡니까? 숨어 계신 하나님. 숨어 계신 하나님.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자선행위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기도가 나와요. 와, 자선과 기도는 같은 거구나. 기도도 뭐라고 그럽니까? 남의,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할 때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엄청 많습니다. 식사 기도도 내가 식사 기도 안 하면 믿음 없다고 그러겠지? 저 사람 믿음 없다고 그러겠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남에게 보이, 보이려고. 남에게 보이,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하면 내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해라. 그 다음 표현이 뭐죠? 숨어서 계신 하나님. 이제 숨어서 계신 하나님, 숨어서 계신 하나님, 숨어서 계신 하나님. 계속 반복되죠? 주제가 숨어서 계신 하나님. 숨어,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런 한탄과 비탄도요, 사람 위해서 하지 마시고요. 골방에 들어가서 그렇게 하십시오. 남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마시고요. 골방에 들어가서 숨어서, 그래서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갚으실 거예요. 엘리후의 잘못이, 첫 번째 잘못이 뭐라고요? 한탄의 기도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판하는 것을 혼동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엘리후가 혼동한 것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 혼동한 것은요, 인간이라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혼동했습니다. 인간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에요. 욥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에요. 십이 절 십삼 절 개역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내가 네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내가 의롭지 못하니, 이 말에 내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십니다. 상당히 어렵죠. <clears throat> 새 번역 제가 가지고 있는 건. 그러나 내가 욥 어른께 감히 말합니다. 어른은 잘못하셨습니다. 어른은 잘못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보다도 크십니다.
욥은 자신은 잘못이 없는데 하나님이 내 발, 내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감시하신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욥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엘리후가 그 말을 되받아 치는 겁니다. 엘리후는 욥의 그 바로 그 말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당신 이 말이 잘못됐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시니까 잔말 말고 있었어요. 이런 이야기가 의미가요. 하나님은 사람, 인간보다도 크시니까 잔말을 말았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보다 크신 분인데 불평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잠잠하고 있으라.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어르신이 틀렸습니다. 자, 엘리후. 자, 이런 엘리후의 마음, 무슨 마음에서 저렇게 나왔을까? 그걸 캐치하는 게 주제 파악입니다. 그게 주제 파악입니다. 엘리후는요, 욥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욥, 신앙이 좋으시다고 그랬죠? 어르신, 하나님 되십시오. 이런 이야기예요. 하나님 되십시오. 뭐 그런 그 하나님도 없는 사람처럼 그 불평하고 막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되십시오. 엘리후는 욥은 인간이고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잠시 잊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차이. 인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거, 어떻죠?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당하면 아픈 거예요. 아픈 겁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당하면 아픈 겁니다. 아프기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 한탄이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것은 바로 진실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엘리후가 이 점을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십니다. 잠잠하세요. 좀 하나님처럼 있으세요. 아니 불평하면 다 알아서 해줄 텐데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주위에서요, 신앙 좋은 사람이, 신앙이 아주 좋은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목사님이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가 왜 하나님이 되지 못하는가? 우리 마음에 그런 게 있어요. 왜 신앙이 저렇게 있고 장로고 집사고 목사인데 왜 하나님 되지 못하는가? 왜 하나님 되지 못하는가? 왜 그런 가지고 아파하냐? 왜 그런 가지고 고통당해 하냐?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는데 왜 그러냐? 그렇게 말하고 싶을 때가 많죠. 솔직히 말해 그렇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왜 그런 가지고 아파하냐? 그거 다 지나면 다 될 텐데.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해 볼까요? 그런 여러분의 마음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은 왜 하나님 안 되냐? 인간을 하나님이 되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아픈 겁니다. 고통당하면 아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불신앙으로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향해서 원망하지 말고 신앙으로 그 아픔을 기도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게 중요한 거죠. 이 차이야지. 왜 그런 가지고 아파하냐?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라. 잠잠하고, 있, 잠잠하고 있으라. 그것은 인간을 하여금 뭐가 되라고요? 하나님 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욥은 인간입니다. 욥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비탄과 한탄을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고 해서 우리의 경건이, 내 경건성이 오염되지 않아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내 경, 내가 더 경건해져 가는 거예요. 우리의 경건을 더욱더 고양시키는 거예요. 욥의 경우도 똑, 똑같잖아요. 욥은 비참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비참하게 욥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뭐하고 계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대답을 안 하셨잖아요. 그렇게 비참하게 부르짖, 죽여주십시오, 죽여주십시오. 기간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비참하게 하는데 하나님 뭐하고 계실까요? 어떤 분은 이렇게 뒷짐지고 하나님 보면서 야, 조금만 더 고통해라. 조금만 내가 고통하면은 그 고통이 채워지면은 내가 그 다음에 갚아줄게, 갚아줄게. 그리고 고통을 욥이 한탄하는 걸 즐기고 있어. 그걸 뭐라고 합니까? 새디스트라. 그러죠. 하나님 새디스트입니까? 비참한 고통들을, 한탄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어디 계세요? 거기서 일하세요. 자기도 몰라 그러죠. 욥도 몰라. 하나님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게 욥기잖아요. 네, 비참한 걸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은 욥을 더욱더 경건하게 해주셨다. 그게 욥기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인간이 되려고 하세요. 인간 중에도 완전한 인간이 되려고 그런다면은, 완전한 인간이 되려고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 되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만이 완벽해요. 근데 우리는 완전하려고 그러거든. 그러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온전하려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라. 신이 되려고 하지 말라. 하나님 되려고 하지 말라. 온전한 인간이 되려고 하라. 고통스럽습니까? 그러면 아픈 겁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안 아픈 척, 안 아픈 척, 아무 일도 없는 척. 내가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면 다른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여길 것 같아서 안 아픈 척 하는 것은 그는 오히려 불신앙입니다. 불평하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온전한 인간이 아니에요. 온전한 인간은 아플 때는 아픈 거예요. 그 아픈 것을 불평으로, 원망으로, 원망으로 하나님 향해서 대항하지 말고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그의 한탄을 어디서? 골방에서. 골방에서 아뢰드리는 여러분이 되세요. 골방에서 여러분의 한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약한 모습을 하나님께 내어 보이십시오. 이건 신앙입니다. 불신앙 아니에요. 신앙입니다. 이것이 인간이고요. 신앙으로 살아가는 온전한 인간입니다. 이 두 가지. 엘리후의 잘못이 뭐라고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대항해서 불평하는 것과 하나님에게 한탄을 말하는 것을 혼동했다.
고생해본 적이 없어요. 분명히 그럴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인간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 인간은 아픈 겁니다. 그 아픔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고 이건 온전한 인간이에요. 나는 안 아픈 척하는 그런 완전해지려고 하는 겁니다. 완전해지려고 하는 것은 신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건 모두가 다 창조의 섭리에 해당하는 겁니다. 예, 요 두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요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삼십이 장부터 어, 삼십칠 장까지 오늘 저녁에 가서 다시 한번 보면은 어, 여덟 장의 성경이 뻥 뚫릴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